사실 아침 술이 로망이지. 저는 개인적으로 계란 후라이에 아침 술 처음에 빈속 싹 먹는 걸 좋아하는데, 술 좋아하는 사람이 다행히도 돈이 없는 이유, 다행이라는 표현을 썼어요. 술 좋아하는 사람이 돈이 있어. 그럼 뭐 할 것 같아? 일 안 해요. 일 안 하고 술 마시지. 낮부터 술 마신다니까. 자, 낮에 술 마시고 또 친구들한테 연락이 옵니다. 그럼 또 술 마시고, 어, 내가 좋아하는 동생이 퇴근할 시간이야. 연락이 와요. 그럼 또 술 마시고, 집에 갈 때 됐는데 또 아는 놈이 연락이 옵니다. 그럼 또 술 마셔요. 그렇게 종일 술 마신다니까. 다음날이랑 뭐 다를 것 같아? 아침에 아우 속이 쓰려 이러는데 뭐 문자 와 있어. 한잔 해야지. 아우 나 오늘은 안 먹는다 이러면서 해장국 먹으러 갑니다. 같이 간 놈이 여기 소주 한 병 주세요 이미 해버렸어. 아우 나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먹는다는데 그래 시켰으니까 예의상 한 잔만 먹자. 마셨는데 웬걸 괜찮네. 그러다 보니까 소주 한 병을 또 먹어요. 그리고 나가서 사우나 가. 사우나 가가지고 한 뭐 한 두 시간 쳐 자니까 멀쩡해지네. 또 핸드폰 보니까 여기저기 카톡이랑 문자가 와 있어요. 아, 오빠 한잔 해야지 이렇게 와 있다. 또 술 한잔 먹는 거야. 먹다가 다른 애 연락하면 먹고 또 먹고 먹고, 그렇게 딱 삼 년만 살아봐. 그럼 거의 죽어 있어요. 좀비야 좀비. 근데 골 때리는 게 술 좋아하는 애들이 건강검진을 잘 받으러 안 가. 무섭대. 제가 사실 무서워서 잘 안 받으려고 하긴 하는데, 돈이 많으면 죽는다니까 일찍. 술 좋아하는 애들이 돈이 없는 이유, 술을 좋아하고 뇌가 썩어가지고 돈을 못 버는 것이다. 창의적인 생각을 못하는 것이다. 이것보다는 그분이 믿는 신과 그분의 그 조상들, 그분들이 보호하사 이 새끼한테는 돈이 벌리지 않게끔 해야 한다. 돈이 벌리면 술 먹고 여기저기 뻘짓하고 돌아다녀. 단명할 수도 있다. 조상이 보호하사 돈줄을 막은 거야. 그러니까 술 마시는 애들이 돈이 없어. 그것은 축복입니다. 당신을 오래 살게 하고 싶은 그 조상님과 우리 부모님이 믿었던 신들의 보호 아래 아, 돈줄이 막힌 걸로, 그렇게 어, 정신 승리하는 걸로.
돈 벌려고 아침에 출근하고, 어, 알바 뛰고, 아, 새벽에 또 운전해야 되니까 술 어쩔 수 없이 못 먹고. 봐봐, 벌써 술 못 먹잖아. 일하느라고. 일하는 시간에 술 못 먹고, 돈 없어서 술 못 먹고, 아침에 일찍 운전해야 되니까 저녁에 술 못 먹고, 새벽에 못 먹고. 사실 아침 술이 로망이지. 저는 개인적으로 계란 후라이에 아침 술을 처음에 빈속 싹 먹는 걸 좋아하는데, 우리가 술 좋아하는 애주가들이 돈이 없는 것은 신의 가호다. 불평불만하고 살지 말자. 감사합니다.